네, 안녕하세요. 리뷰이스트입니다. 오늘은 그래픽카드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품부터 보여드리면 ZOTAC의 GeForce GTX 1660 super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지금 1660 라인에서 나름 상위권에 랭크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제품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디자인도 좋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런저런 제품을 보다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의 이제 스펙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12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고, clock은 boost clock이 이제 1845MHz clock이 되고요. PCI 3, PCI 3.0 16배속 단자로 설치를 하시면 되고, 일반적인 단자죠. 그 다음에 이제 램은 6GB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는 192비트, 그리고 이제 HDMI, DP 이런 단자들을 제공하는데, 제가 얼핏 보니까 DP 단자가 3개고 HDMI가 하나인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언박싱을 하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최대 모니터는 4개가 장착이 됩니다. 왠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단자는 3개보다는 4개가 좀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그러니까 성능적으로 좋다기보다는 개인적으로 그냥 취향입니다. 그리고 전력은 최대 125W를 이제 사용을 하게 되어 있고요. 파워는 450W 이상의 파워를 권장을 합니다. 그리고 전원부는 4 플러스 2 phase로 되어 있고요. 팬이 2개가 달려 있으며, 그 다음에 이제 backplate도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지금 언박싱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 앞에 설명에서 조금 더 보충할 부분이 뭐냐면, 요 전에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이 1060 6GB짜리 아수스 제품인데, 그래픽카드 벤치 결과를 보니까 가격은 그 1060 제품 살 때의 가격이 이제 훨씬 비쌌던 걸로 생각을 하는데, 한 50만원대였거든요. 40만원대 후반인가 50만원대 초반인가 그 정도 됐었는데, 지금 이 1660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상당히 이제 준수합니다. 한 20, 30만원대 정도. 그렇게 되면서 성능은 더 좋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1660이 아니고 1660 슈퍼이기 때문에 당연히 훨씬 더 더욱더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참고로 여기 이제 딱지가 하나 붙어 있죠. 그래픽카드 3년 무상 보증, 그죠? 2년 확대 보증 이렇게 돼 있는데, 구매 후에 14일 안에 홈페이지에 정품 등록을 하면은 그러면 이제 AS 기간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예. 한번 열어볼까요? 어우, 이거 나를 좀 바꿔야겠네. 예, 방금 발견했네요. 어쨌든 오늘은 잘하는 기능만 잘 <laughs> 수행하는 걸로. 예, 열어보겠습니다. 항상 이 처음에 열 때가 어려워요. 그죠? 네. 지금 제품을 일단 열었을 때 느낌은 요 정도. 네. 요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오, 이야, 박스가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 마크는 조텍 특유의 마크인가 봐요. 그죠? 이렇게. 이거는 뭐죠? 네, Live to Game. 게임을 향해서 살아라. 게임을 하기 위해서 살아라. 네, 스티커가 하나 있고요. 품질 보증서. 그리고 이건 뭐죠? 케이스 광고. 네, 여러가지 뭐 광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죠? Install guide네요. 그리고 그래픽 드라이버 잘 깔으라는 얘기입니다. 그 정도로 되어 있고요. 제품을 뜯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팬이 두 개입니다. 컴팩트하다. 오, 네, 오. 제품을 보시게 되면 팬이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여기 위에 팬이, 그러니까 로고가 이런 식으로 양각으로 조각이 되어 있고요. 꺼끌꺼끌합니다. 제 느낌은. 이 팬의 소음이 어느 정도 될지가 좀 궁금하고요. 네, 포트를 보시면 DP, DP, 그리고 HDMI, DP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통풍구 같은 경우는 삼각형 격자로 지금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삼각형의 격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으로 지금 이제 히트 싱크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써멀 패드가 붙어 있는 모습도 보이네요. 제대로 정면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고, 또 이제 그래픽카드를 이렇게 장착을, 그죠? 이렇게 장착을 하니까 옆에서 보는 모습인데, 저는 이런 스티커는, 스티커 붙은 거 떼어주겠고요. 기스가 약간 걱정되지만 맨날 손으로 잡는 부분이 아니니까 별탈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GeForce GTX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고, 핀은 8핀이 들어가고요. 이 backplate 지금 색상을 보시면 검정색이 아니에요. 검정색이 아니고 gunmetal이라 그러죠. Gunmetal. 약간 초록빛이 도는 그런 색상이네요. 펄감이 있는 backplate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거에서 벌써 고급스러움? 네, 고급스러움이 좀 더 더해지는 그런 기분이 있죠. 그리고 물론 이제 제품 보호에도 도움이 되고요. 가운데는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이 반대편으로 코어가 있는 것 같은데 신기하죠. 항상 볼 때마다. 네. 일단 제품 외형은, 그리고 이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는 이렇게. 네, 제품 외형은 그렇고요. 이제 실제로 장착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면서 어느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을지 일단 언박싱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660 슈퍼하고 그 다음에 1060 그 두 제품을 비교를 하는 건데, 옵션 같은 경우는 그 두 영상이 동일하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이 옵션은 GeForce Experience에서 네, 최적화를 한 옵션입니다. 그런데 약간 조금 프레임이 좀 덜 나오는 느낌이 있어요. 예, 프레임이 좀 덜 나오는 것 같은데 왜 그런지는 지금 계속 세팅을 바꿔보면서 좀 해보고 있습니다. 혹시 뭐 이유를 아시는 분은 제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1660 슈퍼 영상이고요. 프레임은 한 50에서 한 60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0에서 60 사이로. 지금 옵션을 어지간한 건 다 켜놓은 상태라서 뭐 아주 높은 프레임이 나오고 있진 않은데, 예, 그리고 그 지금 그래픽카드 그 드라이버가 최신 드라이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최신 드라이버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오히려 그 이전 버전 드라이버에서는 이제 DirectX 12 옵션이 있었는데 최신 드라이버에서는 그 옵션이 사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을 깔고 지웠다 이렇게 해봤는데, 예, 어떻게 된 일인지 좀 희한합니다. 근데 이 1660 같은 경우는 이제 튜링 프로세서이기는 합니다. 네, 튜링 프로세서이긴 한데 뭐죠? 레이 트레이싱이라 그러죠. 반사에 관련된, 예, 그런 부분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히려 뭐 DirectX 12가 있나 없나 뭐 비슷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옵션이 있는데 끄는 거랑 아예 이제 게임상에서 옵션이 뜨지 않는 거는 좀, 예, 다르죠. 어쨌든 이게 뭐 이 배틀필드 내에서 옵션이 그렇게 돼 있는 건지 아니면 뭐 드라이버 때문에 그러는 건지, 그죠? 드라이버 버전에 따라서, 아니면 뭐 제 컴퓨터가 뭔가 <laughs> 이상한 건지, 예, 하여튼 의문이 있습니다. 네, 프레임을 보시면은 한 50점, 아니, 50프레임 이제 후반, 예, 가끔 40으로 떨어지긴 하는데 아예 40 막 중반 30 이렇게 나오진 않아요. 예, 40에서 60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 평균적으로 한 50 정도 나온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옵이죠, 상옵.
FHD고요. FHD고 그 다음에 GPU 온도는 지금 이제 계속 64도 정도 나오고 있고요. 로드율이 71%, 뭐 60% 왔다 갔다 합니다. 예. clock 속도는 1935MHz. 네, CPU 온도는 62도 정도, 61도 정도. 지금 이제 농협 쿨러가 달려 있고, 제가 이제 앞에서 그 시스템 사양을 좀 편집을 해서 올릴 건데, 뭐 그 앞선 영상에서 다 올렸지만 이 3700X 그리고 X570 보드에다가 24GB 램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 한 60도대 초반 나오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램이야 뭐 하도 많아가지고 24GB면 다 쓰기 힘들죠. 예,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1060입니다. 1060. 써본 결과로는 60프레임 보기가 좀 힘들어요. 60프레임 보기가 힘들고 40, 50 왔다 갔다 하고요. 그 다음에 막 30 몇으로 떨어질 때도 가끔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보시면은 지연 속도, 그죠? 지연 속도인 것 같은데, 예, 좀 늘었죠. 아까 그 뭡니까? 1660 같은 경우는 10ms 초반 정도 나왔는데 지금은 20ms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30이죠. 38, 39. 예. 그러니까 그 1660하고 1060은 프레임이 한 10 정도 차이 난다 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1060을 살 당시 가격이 50만원을 넘었고, 그 다음에 지금 1660 같은 경우는 뭐 정말 뭐 20만원 후반 정도 되는 가격인데 지금 1060보다 성능이 좋습니다. 네. 그렇고요.
그래서 다른 영상들 보면은 막 한 그 1660 같은 경우는 이제 배틀필드에서 한 80, 7, 80 정도 평균적으로 나오는 것 같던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램이 dual이 아니라서 그런가? 그 램을 dual로 꽂았냐 싱글로 꽂았냐에 따라서 뭐 몇 프레임 정도 차이가 있다고는 하던데, 네, 이렇게 크게 네, 그 차이를 만들 것 같진 않은데요. 계속 이제 그 네, 26, 25, 24ms 계속 그 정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네, 요 정도 성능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